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 송성규 팀장입니다. 어, 오늘 출고한 차량은 어, 이천십오 년식 레이 차량 출고를 했고요. 어, 저희 고객님 그 와니 대표님 언제부터 어떻게 알게 되셨는지 한 번만 말씀 한 번만 해주세요.
아, 네, 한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봐왔고, 페이스북에서부터 봤어요.
네. 네네.
네, 지켜보니까 너무 성실하시고 정직하신 것 같아서 그래서 찾아오게 됐습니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출고하신 그 아내분 첫 차를 구매를 해주시는 거잖아요.
네네.
네, 저희에게 구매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혹시 차량 오늘 마음에 드시나요?
아, 엄청 마음에 들어요.
네, <laughs> 고객님은요?
마음에 들어요.
아, 마음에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차량이 원래 이제 예산대가 사실 좀 많이 조금 오버되긴 했지만 그래도 그만한 차량 상태를 제가 찾아드렸다고 생각을 하고 고객님께서도 만족을 하신다니까, 네, 맞죠?
네. 네네. 네.
네.
<laughs>
<laughs> 네, 그 사실 뭐 제물포 쪽에 이제 차량을 한번 한 대 다른 곳에 있는 걸 한 대 더 봤었는데 가니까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았죠.
네. 네, 거기 너무 실망스러웠어요.
그래서 네, <laughs> 그래서 지금 이제 바로 원래 처음에 추천드렸던 네, 이 차량으로 지금 결정을 하고 지금 출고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네.
고객님, 그러면 잠시만 계시면은 저 한 바퀴 돌고 실내까지만 하고 바로 차량 인도해 드릴게요.
네. 네.
네, 어, 이천십오 년식이고요. 이천십사 년 최초 등록입니다. 그리고 키로수는 지금 육만 킬로, 육만 이천 정도 달린 차량이고, 외관상에 이제 봤을 때는 이제 큰 문제 없이 굉장히 상품화도 잘 되어 있고 굉장히 깔끔한 차량이었어요. 어, 제물포 쪽에 있는 다른 차량 한 대를 보여드렸었는데 그 차량은 외관 쪽이나 이런 거 자체가 너무 지저분하기도 하고 차량 상태가 많이 좋지 않은 것 같아서 지금 이 차량으로 결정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어, 보시면은 지금 딱 봐도 굉장히 깔끔해 보이죠? 어, 외부 주차 오늘 광택이 끝나서 지금 막 들어온 차량이에요. 그래서 지금 바로 이제 차량을 출고 도와드리기 위해서 차량을 보러 부천으로 달려왔습니다. 한번 보시면은 네, 외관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요. 이제 운전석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시트 상태. 네, 육 년이나 된 차량인데 굉장히 깔끔한 상태고요. 보시면은 상품화 자체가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전시장 쪽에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여서 조금 시끄, 시끄럽더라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어, 이거 제 옷들이고, 보시면은 네, 상태가 워낙에 너무 좋아서 고객님께서도 정말 만족을 하신 것 같습니다. 실내 공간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네, 레이 실내 공간입니다. 지금 전자식 룸미러 옵션 있고, 핸들 열선 있고, 경사로 밀림 방지, 그리고 오토라이트 지금 잘 작동하고요. 잘 작동하고, 지금 이제 키로수 보시면 육만 이천구백이십일 킬로미터, 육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했고요. 어, 내비게이션 지금 매립되어 있고, 지금 사제, 사제 내비가 지금 매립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블랙박스까지, 투채널 블랙박스, 그 다음에 어, 이거 무선 충전 거치대인 것 같은데 저는 차주분께서 지금 남겨놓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옵션도 지금 에어컨 바람 지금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아까 고객님이랑 체크가 다 끝난 부분입니다. 그리고 차키 두 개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시트 이상 없이 잘 작동합니다. 그 다음에 뒷좌석도 열선이 있어요. 뒷좌석 열선도 잘 작동하고 있는 거 제가 확인했고요, 고객님이랑. 어, 고객님께서는 시흥에서 오셨고, 지금 이제 어, 저희 대표님을 사 년, 오 년 정도를 보시다가 저희 믿을만한 분이신 것 같다고 생각이 드셔서 방문을 해주셨다고 해요. 어, 직장 동료분들께서는 이제 차량을 구매하러 인천으로 오신다고 하셨을 때 걱정을 많이 하셨다고 해요. 인천 쪽에서 조금 이미지가 많이 안 좋다 보니까 어, 그런 일이 있으셨는데 저희 대표님을 믿고 와주셔서 저 송성규 팀장이 차량, 어, 배, 어, 수, 수배까지 해가지고 보여드리고 이제 출고까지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시흥으로 지금 아내분께서 끌고 가실 건데 인생 첫 차로 이제 저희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 저희에게 구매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안전운전 하시면서, 어, 아기랑 이제 원래 이제 그 고객님 차량이랑 같이 운행하시면서, 음, 오래오래 좀 차량 이제 안전하게 타시면서 나중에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실 때 저희 컨설턴트 와니 다시 방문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어, 차량 상태나 이런 것들은 성능 올 에이였기 때문에 따로 걱정이 안 되고요. 고객님께서 안전운전 하시면서 차량을 타시다가 이제 나중에 한번 다시 한번 저희 컨설턴트 와니를 방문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 송성규 팀장이었고요. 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올바르게 정도만 걷겠습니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 송성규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